여러분 건강하신가요? 여기는 건강신호입니다. 오늘은 40대 여성이라면 절대 놓쳐선 안 될 주제 갱년기의 초기 증상과 대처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유난히 짜증이 늘고 잠이 자주 깨거나 밤에 땀이 나진 않으셨나요? 몸이 달아올랐다가 갑자기 서늘해지거나 이유 없이 가슴이 두근거린 적 있으신가요? 혹은 사소한 일에도 눈물이 나고 무기력함이 자주 찾아오진 않으셨나요? 이런 변화가 반복된다면 지금이 바로 갱년기의 시작을 알리는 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갱년기 더 이상 먼 이야기 아닙니다. 예전엔 50대 이후로만 여겼지만 요즘은 40대 초중반부터도 증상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갱년기의 정확한 정의부터 우리 몸이 보내는 초기 증상들, 그리고 건강하게 넘어가기 위한 생활습관과 식이요법까지 전문가들이 말하는 실천 가능한 팁도 알려드릴게요. 중간에 이건 꼭 기억하세요 라는 핵심 내용도 나옵니다. 잠깐 다른 영상 보러 가기엔 너무 아까운 이야기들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변화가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갱년기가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갱년기는 여성의 생식 기능이 점차 줄어들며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고 결국 완전히 멈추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 시기를 전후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몸과 마음에 여러 변화가 생깁니다. 대부분의 여성은 45세에서 55세 사이에 폐경을 경험하며 이보다 앞선 40대 중반부터 갱년기 증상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는 신호는 생리주기의 변화입니다. 생리가 일찍 시작되거나 늦어지며 양이 급격히 줄거나 늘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평소 규칙적이던 생리주기를 겪어온 여성에게 당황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흔한 증상은 안면홍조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얼굴이 갑자기 달아오르거나 열이 확 오르는 듯한 느낌이 들고 땀이 납니다. 주로 밤에 심해져 수면을 방해하고 깊은 잠을 자지 못하게 합니다. 수면장애도 매우 흔한 증상입니다. 잠이 들기 어렵고 자주 깨며 깊은 수면 상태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수면 부족은 다음날 피로감은 물론 집중력 저하와 우울감까지 유발합니다. 정신적인 증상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우울하거나 불안한 느낌이 잦아집니다. 별일 아닌 일에도 눈물이 나고 짜증이 폭발하거나 무기력함이 계속됩니다. 이런 증상은 본인이 느끼기보다 가족이 먼저 알아차리기도 합니다. 신체적으로는 관절통, 요통, 두통 같은 통증이 늘어납니다. 에스트로겐 감소는 뼈 건강에도 영향을 주어 골다공증 위험도 높아집니다. 또한 질 건조증이나 성욕 저하 같은 부부관계의 변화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갱년기는 단순히 생리가 멈추는 시기가 아니라 몸 전체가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다양한 변화와 불편을 겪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조기에 신호를 알아채고 대처하면 훨씬 건강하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이런 증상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극복할 수 있는지 실생활에서 바로 실천 가능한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갱년기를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것은 식습관입니다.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뼈 건강이 약해지고 체지방이 늘기 쉬운 체질로 변하기 때문에 음식을 통한 영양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째, 칼슘과 비타민 D 섭취를 늘려야 합니다. 뼈의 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 우유, 멸치, 두부, 시금치, 연어 같은 식품을 자주 섭취하세요. 햇볕을 자주 쬐어 비타민 D 합성을 돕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15분 정도만 햇빛을 쐬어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콩류가 있습니다. 두유, 두부, 청국장 같은 음식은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이소플라본 성분이 풍부해 갱년기 증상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가공식품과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세요. 가공식품, 인스턴트 음식, 탄산음료, 과도한 카페인과 당분은 호르몬 불균형을 악화시켜 안면홍조, 우울감, 피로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소금과 설탕 섭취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운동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갱년기 증상을 줄이고 몸의 리듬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걷기, 요가, 수영, 필라테스 같은 유산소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걷기는 하루 30분 정도만 해도 우울감이 줄고 기분이 훨씬 안정됩니다. 근력 운동도 꼭 병행해야 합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벼운 아령 운동이나 스쿼트 같은 동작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34회 20분씩만 투자해도 눈에 띄는 변화가 생깁니다. 생활 습관도 점검해봐야 합니다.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은 수면을 방해하고 불규칙한 식사와 수면 패턴은 신체 리듬을 깨뜨립니다. 되도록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자기 전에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편안한 음악을 틀어두는 것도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갱년기에는 사소한 스트레스에도 민감해지기 때문에 명상이나 심호흡, 가벼운 산책 등으로 마음을 안정시켜보세요. 가끔은 나를 위한 시간을 의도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나만 이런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같은 나이대의 친구들과 경험을 나누거나 가족에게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불안한 마음이 크게 가라앉습니다. 가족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 친구와 커피 한 잔 마시는 여유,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갱년기를 훨씬 부드럽게 넘어가게 도와줍니다. 다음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간단한 습관 리스트입니다. 하루 한 번 깊게 숨쉬기, 주 3회 이상 걷기, 하루 2회 이상 수분 섭취, 자기 전에 휴대폰 멀리 두기, 주 1회는 나를 위한 휴식 시간 만들기. 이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몸도 마음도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갱년기를 보다 적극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혼자만의 노력으로는 증상이 나아지지 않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길 정도라면 의료적인 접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먼저 산부인과나 내과를 통해 갱년기 관련 기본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호르몬 수치를 체크하면 현재 내 몸 상태가 어느 단계에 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고 그에 따라 맞춤형 치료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난포자극 호르몬 수치는 갱년기 진단과 경과 파악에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증상이 심할 경우 호르몬 대체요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족한 여성 호르몬을 외부에서 보충해주는 방식으로 안면홍조, 수면장애, 우울감 등 전형적인 갱년기 증상을 빠르게 완화해줍니다. 다만 개인에 따라 부작용이나 주의사항이 있을 수 있으므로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한방 치료를 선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한약이나 침 치료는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자연스럽게 호르몬 변화에 적응하도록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불면, 소화장애, 식욕부진, 피로감 등을 완화하는 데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은 갱년기와 우울증을 혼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갱년기는 호르몬 변화로 인해 감정 기복이 생기고 불안하거나 우울할 수 있지만 우울증은 훨씬 더 깊고 지속적인 감정의 침체로 일상 기능이 무너지는 상태입니다. 식욕저하, 무기력, 극단적인 생각 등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정신건강의학과 진료가 필요합니다. 이 두 상태는 겉보기엔 비슷해 보여도 접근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이 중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갱년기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위한 마인드셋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갱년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가족과 사회를 위해 달려온 나에게 잠시 멈춰서 돌아보라는 신호입니다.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나를 소중히 여기는 기회로 삼는다면 갱년기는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갱년기. 하지만 그 안에도 분명히 새로운 나를 발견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갱년기의 정의부터 주요 증상 대처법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까지 꼼꼼하게 함께 살펴봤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일이 나만 그런 건 아닐까 불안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증상부터 시작되었나요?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서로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신호였습니다.